석유회사들은 작년 코로나 타격 이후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조처를 하면서 견뎌냈으며 글로벌 석유 및 가스 산업은 올해 회복을 모색하면서 심각한 도전과 불확실성에 직면해 있습니다. 최근 COVID 감염의 증가로 새로운 도시 폐쇄 조치와 여행 제한이 실행되면서 석유 수요 회복을 방해하고 있지만 백신의 대량 출시가 코로나를 종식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희망하는 분위기죠. 오펙의 수장 사우디는 지난달에 2월과 3월에 일방적으로 100만 배럴의 석유 공급을 줄이겠다는 계획을 발표함으로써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약속은 현재 브렌트유를 배럴당 약 59달러로 거의 15% 상승시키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사우디 아람코는 미국과 유럽에 수출하던 모든 등급의 원유 가격을 인상했습니다. 미국에 대한 가격을 배럴당 10센트로 인상했고 유럽 가격은 배럴당 1.3에서 1.4달러로 올렸습니다. 아시아 석유 가격은 변경하지 않고 벤치마크 대비 1% 프리미엄을 계속 유지했습니다. 정유업체의 정제 마진은 주요 경제국가에서 최근에 코로나 확산으로 연료 사용이 억제되면서 여전히 타이트합니다. 요즘 계절적인 시기나 락다운 확대 등 여러가지 악재 속에서도 API나 EIA의 주간 재고 리포트는 연일 잘 나오는 편입니다. 하지만 API는 자발적인 설문조사 형태라 정확한 수치라고 보기 어렵고 EIA는 국가기관 주도라 좀 더 신뢰성이 있지만 이 보고서도 에러가 많기 때문에 발표하고 계속해서 수정을 합니다. 가끔은 짜고 친다는 음모론도 제기될 정도죠. 그래도 유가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지표들이라 유의해야 합니다. 최근 미국 원유 재고가 지난해 3월 이후 최저 수준으로 하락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오펙 플러스의 감산 효과가 실제 효과가 있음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DUC는 저번 오빈티브 실적 시간에 언급한 적이 있는 드릴은 했지만 아직 완성하지 않은 예비 유전을 말하며 많은 셰일 업체들이 2019년에 만들어 놓고 코로나 때문에 2020년에 사용하지 않은 DUC가 많이 남아 있어서 당장은 어느 정도 생산량을 늘리는데 문제가 없지만 여전히 셰일 특유의 연간 40에서 60%의 감소율을 완전히 상쇄할 수준은 아닙니다. 반복적으로 설명하지만 오일 샌드와 셰일의 가장 큰 차이점은 감소율에 있습니다. 오일 샌드는 감소율이 거의 없는 반면 셰일은 첫 해 이후 급속도로 감소율이 증가하기 때문에 평균 생산량을 맞추려면 계속해서 새 유정을 개발해야 합니다. 골드만삭스는 백신이 전 세계에 출시되면서 수요가 반등하면 생산자가 생산을 재개할 수 있는 능력이 그 속도를 못 따라와서 올해 2분기부터 시장이 빠르게 긴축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며 브렌트 유가가 배럴당 10달러 더 올라서 7월까지 65달러까지 오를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최근 브렌트유와 WTI 사이 스프레드가 2에서 3불로 좁혀져서 WTI도 최소 60불에 진입할 것이라는 말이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 WTI 유가가 60을 찍더라도 올해는 그 위로 안정적으로 유지하기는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오펙 플러스 내부적으로 생산 복원을 시작하라는 압박이 가해질 것입니다. 특히 러시아와 일부 재정 압박에 시달리는 회원국들은 지금도 그렇게 말하고 있죠. 특히 유가가 60불 위로 올라오면 오펙은 이제 유가 걱정을 할 때가 아니라 점유율을 보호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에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작년 코로나가 터지고 전 세계에서 9월까지 2019년보다 석유 수요가 좋았던 곳은 중국 하나뿐입니다. 그만큼 코로나 컨트롤이 비교적 잘 됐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른 나라들과 비교가 아니라 2019년보다 좋았다는 건 그만큼 싼 기간 동안 저장고란 저장고에 다 비축했다는 의미입니다. 더불어 그만큼 작년에 석유 저장 사업의 수익성이 좋았기 때문에 민간 정유업체나 저장업체들은 2021년에 약 1억 배럴의 새 탱크를 추가로 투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 사진에서 보시면 중국의 주요 저장시설에 2018년과 2022년 저장 공간을 위성사진으로 비교해보면 얼마나 저장 공간이 늘었는지 한눈에 비교가 됩니다. 중국은 미국처럼 원유 재고량의 정확한 수치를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추정치는 다양하지만 중국이 작년에 값싼 원유를 구매하면서 유가 급등 시 대처하기 위한 저장량은 최대 300 밀리언 배럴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당선 이후 이란이 완전한 석유 생산량을 회복하기 위해 미국과 핵 협상 등 거래를 할 거라는 예상도 있었지만 바이든 행정부는 계속된 강경책 외에 아직 협상에 대한 신호는 없습니다. 그 외에 1.9조 달러의 부양책과 미 연준의 저금리 정책은 유가 상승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IEA와 OPEC 그리고 많은 전문가가 최근 월간 석유 시장 평가에서 2021년은 여전히 코로나로 불투명한 해가 될 거라고 말했지만 전 세계 GDP가 빠르면 3분기 말까지 2019년 수준으로 회복할 것으로 예상했으며 연료 수요는 2022년까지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돌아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코로나 외에도 석유 산업은 점점 더 저렴해지는 풍력과 태양열 등 재생에너지에게 시장 지배력을 잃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즉 코로나 극복 이후에 예상되는 세계 경제 회복이 석유 수요 증가와 반드시 함께하지는 않음을 의미합니다. 최근 석유 회사들도 이런 친환경 분위기와 공존하기 위해 탄소 포집 사업에 많은 투자를 했는데 옥시, 엑손, 쉘, 셰브론, 에퀴노르 그리고 NRG 에너지 등 대부분 탄소 배출과 관련이 깊은 회사들이 가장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다는 사실은 아이러니합니다. 그 외에 글로벌 서머스탯, 카본 엔지니어링 그리고 클라임웍스 등의 회사는 여전히 비공개인데 IPO 한다면 지켜볼 가치가 있습니다. 참고로 작년 7월에 상장한 글로벌 탄소 ETF인 KRBN도 흥미있는 분들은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상장하고 현재까지 35% 정도 올랐습니다. 참고로 탄소 포집은 기후위기를 억제하기 위해 이산화탄소 배출을 포집하는 것을 말하지만 현재까지 탄소 포집 기술의 발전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IEA는 주요 국가들이 발표한 제로 배출 목표를 달성하려면 탄소 포집 시설을 크게 늘려야 가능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든은 최근 기술 개발을 가속해야겠다고 약속했으며 테슬라의 창업자인 일론 머스크 역시 최고의 탄소 포집 기술을 위해 1억 달러를 기부하기로 발표했습니다. 최근 환경운동가들과 인디언 단체들은 바이든 대통령의 키스톤 XL 송유관의 허가 폐기 결정에 지지를 보냈으며 이제 다코타 액세스 파이프라인이나 엔브리지 라인 3와 라인 5 확장 및 교체 계획에 대해 폐쇄 조치를 할 것을 바이든 대통령에게 강력히 촉구하며 지난주에 시위를 벌였습니다. 현재 엔브리지는 필요한 모든 승인과 허가를 받은 후 미네소타의 라인 3 송유관 확장 공사를 시작했으며 시민단체는 소송을 통해 작업을 연기하거나 중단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미국 연방 항소법원은 미 육군 공병대가 인디안 보호구역 근처의 환경영향평가에 대해 훨씬 더 광범위하고 긴 검토를 수행하도록 요구하는 하급법원의 결정을 지지했습니다. 2020년 여름부터 환경단체와 인디안 그룹은 ET와 PSXP가 많은 지분을 보유한 DAPL 송유관 허가 취소에 대해 법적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참고로 키스톤 XL 파이프라인의 주체인 TC에너지는 과거에 오바마 대통령에 의해 프로젝트가 막판에 폐기되었을 때 나프타 협정에 따라 150억 달러를 보상받으려고 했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프로젝트를 부활시키면서 그냥 넘어갔는데 이번에 그와 비슷한 보상을 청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듯 정치적으로 세계가 저탄소로 가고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 규모를 완전히 이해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코로나 전인 2019년에 세계 경제는 87에서 88조 규모였으며 에너지의 80%를 화석연료에 의존했는데 그게 하룻밤 사이에 친환경으로 변경할 수 있는 규모가 아닙니다. 다시 말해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이 가속화되더라도 전 세계는 2050년까지 수요를 맞추기에 충분한 석유 공급을 하기는 힘들 거라는 말입니다. 향후 30년 동안 글로벌 석유 누적 수요를 맞추려면 현재 생산 중인 양에다 총 313 billion 배럴에 달하는 미개발 및 미발견 자원을 추가해야 합니다. 이걸 충족시키려면 2050년까지 채산성이 있는 139 billion 배럴을 새롭게 발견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채산성입니다. 기존에 발견된 매장량과 앞으로 발견된 매장량이 전부 수익성이 있는 것은 아니고 기술 향상을 예상하더라도 모든 매장량이 채취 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실제 목표는 더 높여야 할 겁니다. 거기에 과거를 되돌아보면 1990년 이후 30년 동안 617 billion 배럴이 발견됐으며 이 중 겨우 25%가 2020년까지 생산되었습니다. 즉 2050년까지 139 billion 배럴을 새롭게 생산하기 위해 이론상 이런 추세라면 발견해야 하는 매장량은 거의 거기에 4배가량이라는 소리입니다. 이는 지금같이 낮은 탐사 활동 수준이라면 80년 이상 걸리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낮은 탐사 활동만 문제가 아니라 전세계 탐사 성공률은 2010년에 약 72%에서 2020년에 17%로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찾기 쉬운 석유 매장량은 이미 다 발견됨에 따라 새로운 자원을 찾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더 엄격한 탐사 접근 방식이 필요합니다. 즉 심해 유전 같은 까다로운 곳을 탐사할 수밖에 없고 지질학과 지구물리학 연구에 대한 지출 등 탐사 비용 상승으로 2050년까지 수요를 맞추는 데 필요한 누적 탐사 비용은 기술 효율 상승으로 가격 하락을 염두에 두더라도 약 3조 달러 이상이 될 것입니다. 거기에 까다로운 심해 지역 시추 비용까지 생각하면 장기적으로 매장량 등 공급 부족과 생산 단가 상승으로 유가는 꾸준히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알래스카에서 새 유전이 발견됐는데 어쩌나, 중국에서 셰일이 터졌는데 어쩌나 그런 질문들이 있지만 채산성이 가장 중요하고 사실 당장 걱정할 필요가 없는 문제죠. 이런 이유로 앞으로 공식적으로 인정된 매장량만 25년이 넘고 특히 생산량 드랍률이 거의 없는 oil sand라는 측면에서 썬코어는 미래에 더 가치가 있을 기업이라는 측면에서 현재 저평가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세노버스 경우 2018년 기준으로 썬코어에 비해 oil sand 생산량은 반 정도였지만 매장량은 아주 약간 많았습니다. 허스키 에너지를 인수한 현재는 oil sand를 포함해서 모든 매장량이 더 많아졌을 겁니다. 그동안 수익도 신통치 않던 에미지라는 회사가 생산량에 비해 과거에 높은 인수 오퍼를 받았고 최근 주가도 오르는 이유도 그 회사의 현재 생산 능력보다 매장량에 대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런 건 코로나가 지나가고 수요가 살아나는 미래의 이야기고 현재는 백신이 좀 퍼지고 전 세계적으로 락다운이 풀리기 시작하는 후반기부터 큰 형님들이 오일 섹터에 다시 들어오실 것 같고 그 전에 탑승하시려고 한번 내리는 타이밍이 올 수도 있으니 어느 정도 오르면 익절매로 어느 정도 현금은 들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만약 2월에 크게 올린다면 5일 전에 한번 내릴 걸로 예상되지만 큰 형님들은 항상 개미머리 꼭대기에 있으니 단기 예측은 불가능하고 적절하게 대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리고 만약 예상대로 한번 내린다면 올라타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오케이, 거기까지.